저는 지금 김밥을 말고 있습니다. 제 생일 기념으로 이 일차 김밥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어저께 처음 김밥을 만들었는데 서두른다고 서두렀는데 아침에 장 보고 만들고 이렇게 해갖고 김밥을 배달했던 시간이 열 시 삼십 분. 원래 열 시에 휴식 시간이거든요. 열 시 삼십 분이니까 뭐 직원들은 다 뭐냐 먹고 다 나갔고 그냥 김밥 다섯 줄 갖다 놓고만 왔는데 정시에 갖다 주려고요. 그래서 지금 김밥 말고 있습니다. 밥을 어저께 한 공기에 김밥이 두 개 나올 거라고 생각해서 밥, 밥을 세 공기를 했거든요. 삼측밥이 될 것 같아서 거기다 물을 더 붓고 해갖고 밥이 너무 질어요. 이거는 단무지, 이거는 수박 피클 만들어놨던 거고요. 이거는 양배추 피클 만든 거 썰었는데 오히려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 수박 피클보다. 크림치즈. 이건 필라델피아 할라피뇨 치즈거든요. 그렇게 맵진 않은데 그냥 당근, 이거는 파프리카, 맵진 않은 거예요. 시금치, 달걀 지단도 얇게 해서 이렇게 넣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제가 불고기 패티 해놓은 거 하나 구웠어요. 아, 불고기 김밥 만들라고. 요거는 치즈를 갖다가 이렇게 썰었습니다. 아까 네 겹으로 했어요. 좀 두껍게. 요거는 햄, 그러니까 그 익히지 않은 생햄이에요. 어제 김밥을 배달하는데 너무 늦어가지고 오늘은 휴식 시간인 열 시에 배달하려고 지금 싸고 있습니다. 밥이 너무 질어요. 그래도 뭐 해놓은 밥은 다 소화해야 되니까. 오늘 김밥 이 일차 싸는 거라서 재료는 어제 저 준비해놨던 거에다가 햄버거 패티 하나만 추가했어요. 제 생일 선물로 스물한 명이 돈을 걷었더라고요. 돈을 걷으면 거기 생일 카드에 돈 낸 사람의 이름이 들어가거든요. 세 개 넣고 햄 세 개 넣고 여기다가 당근 넣고. 저 이번에는 왜 달걀 지단을 붙여서 이렇게 썰었는지 참. 그냥 굵게 해서 하나를 넣으면 되는데. 시금치도 넣고 치즈를 넣을까? 막 재료 한꺼번에 다 넣으면은 그럴 것 같아서 나름 장르를 구분했거든요. 다 넣었나? 노란색. 어! 노란색 안 넣었다. 가끔 재료를 빼먹고 안 넣는 게 있어요. 노란 거는 이거는 양배추입니다. 양배추 피클. 썰어서 김밥에 넣어봤더니 의외로 단무지 같은 그런 저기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터지면 안 되는데. 어제는 참기름이 부족해서 <laughs> 참기름 부족한 김밥을 쌌거든요. 오늘은 어제 사온 참기름으로 넉넉하게 김밥을 말고 있습니다. 이거는 햄김밥. 이 김이 김밥김이 아니라 미역김이라 그래야 되나? 그 한국에서 사온 거거든요. 파는 김밥김보다 이 김이 더 좋더라고요. 생일 때 김밥을 싸서 가져가야 될 것 같아서 작년에 생각했던 건 생일까지는 아니고요. 퇴직할 때 마지막 날 김밥을 싸가지고 가야지 하는 마음에 남겨놨던 김인데 제 생일 답례품으로 김밥을 싸게 될 줄 몰랐습니다.
오늘 김밥 싸고 또 내일 김밥 준비해서 내일 모레 토요일 날 출근하거든요. 그때도 가져가려고요. 양배추 피클을 넣고 김밥 만들 때 저처럼 이렇게 막 할 필요 없어요. 어저께 아시아마켓 가서 봤더니 통단무지 내 팔뚝만한 거 이만한 거 이 점 오공 유로면 사더라고요. 난 집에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냥 하는데 번거로우신 분들은 아시아마켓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얘도 넣어주시고 소고기 패티도 넣어주시고 이러면 불고기 버거죠. 달걀을 어저께 열 개를 갖다가 <laughs> 지단을 했거든요. 달걀이 너무 많아. 어, 저는 따로 김밥은, 아, 이게 너무 많이 넣었다. 뚱뚱하다. 따로 김밥은 사용하지는 않아요. 예, 밑에 밥을 갖다가 이렇게 단단하게 만들어 놓으면은 이게 김이, 김밥이 통통하게 말아집니다. 밥 남은 걸로 다 말아버리려고요. 제 생일 카드를 봤더니 우리 요양원 원장님도 돈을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는 너무 늦게 가서 원장님까지는 안 불렀고 인사부장한테 야, 내일은 원장 불러. 내가 열 시에 올 테니까 원장 보고 열 시에 오라 그래. 그랬어요. 인사부장인데 말을 이렇게 하냐고요? 네. 이 독일어는 다 반말이에요. 물론 반말이 싸가지 없는 반말이 아니라 친근함의 표시죠. 그래서 반말을 해요. 그래서 상사의 개념은 없어요. 그냥 상사한테도 이름 부르고 원장한테도 이름 부르고 우리 요양원에 사시는 어르신한테 이름 부르고 반말해요. 이번엔 햄을 넣고 크림치즈를 넣으려고 그랬는데 이번엔 넣지 말까? 양배추 피클도 넣어주시고 만들어 놓은 재료는 오늘 다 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레 가져갈 건 내일 또 새로 준비해야죠. 치즈도 살짝 넣어주자. 그냥 이렇게 돌돌 말면은 어느 정도 빵빵하게 돼요. 이게 마지막 김밥이 될 것 같은데 마음 같아서는 더 얇게 펴고 싶은데 지금 참기름을 발라도 밥이 잘 안 펴져요. 솔직히 참기름 냄새가 뭐 우리는 고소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참기름을 안 먹는 문화에서는 이게 참기름 냄새가 좀 냄새가 나죠. 유튜브에 보니까 밥을 갖, 밥, 김밥 할 때 밥을 갖다가 짓이기라 그러더라고요. 밥을 짓이기면은 뭐 밥에서 단맛이 나온대나요? 햄을, 햄을 돌돌돌 말아서 빨간색을 내주시고 수박 피클을 넣고 당근도 넣고 시금치도 넣고, 시금치가 겨울에 나와요. 여기에 오백 그램짜리가 이 유로인데 사실 시금치 넣어야 될 땐 시금치 넣어야지 딴 거 넣으면 맛이 안 나잖아요. 햄에는 치즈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말아보겠습니다. 마지막 김밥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싸는 마지막 김밥. 김밥 여섯 줄 완성했습니다. 이제 제가 만든 김밥을 썰어봐야죠. 햄 들어간 거. 그런 김밥이 완성됐습니다. 이 햄을 말았더니 중간에 비계 부분이 하얗게 나오네요.
어저께 김밥 꽁다리를 안 띄고 다 가져갔거든요. 그 책임자가 있는데 그 접시에 담아내고 꽁다리 남은 것 같다가, 근데 그 간병 부장한테 이게 제일 맛있는 거야. 나 조금 할 때 소풍 갈 때 엄마가 김밥 사면은 아침에 앉아갖고 이 김밥 꽁다리 먹는데 얼마나 맛있는 줄 알아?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어저께 앉아서 김밥 꽁다리를 다 먹고 있더라고요. 김밥은 다른 사람 먹으라고 배려한 거일 수도 있는데 사실 김밥 꽁다리가 맛있긴 하죠. 네, 먹어보겠습니다. 음, 김밥이 조금 차가워요. 재료들이 다 차가운 상태라. 지금 먹었던 김밥은 옆구리가 터질라 그래서 먹었습니다. 어? 이 색깔 이쁘다. 소고기 김밥, 달걀지단, 당근, 시금치, 여기 양배추 피클하고 색깔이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역시 소고기 김밥이 색깔이 사는군요. 먹어볼까요? 이건 맛이 어떤가? 음, 이것도 햄 들어간 거. 이거는 햄을 갖다가 한쪽에만 들어갔네. 이것도 색깔 이쁘죠? 외국 사람들은 이 김밥을 갖다 한 입에 넣어야 되는데 이걸 갖다 반을 잘라서 먹어요. 재료가 입안에서 잘 들어가서 섞여야 되는데 김밥에 반반씩 먹으니까 반은 이쪽 재료 맛, 반은 저쪽 재료 맛. 하긴 뭐 쌈도 한 입에 못 넣어서 막 여러 번 잘라 먹는 거 보니까 문화가 다르니까 어쩔 수 없는 거겠죠. 아이, 터졌네요. 옆구리 터지니 안타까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에이, 먹어야죠. 나머지 터진 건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치즈 들어간 거. 아이, 왜 터지니? 얘가 좀 빠진 것 같죠, 색깔이. 덜렁해. 검은색이 없어. 콩다리 이것도 하나 먹어볼까요? 역시 고기가 들어가야 색깔이 이쁩니다. 고기 꽁다리를 먹어보겠습니다. 고기 김밥. 나머지 김밥 재료는 잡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남편 저녁으로 햄버거 패티 하나 넣고 물 붓고 당면 넣고 해서 뿌렸어요. 남편이 감기 걸린 상태라 김밥 나머지 재료들. 이게 어저께 불려놓은 당면이거든요. 잡채를 해 먹으려고요. 남은 음식으로 하는 잡탕 잡채가 되겠습니다. 고기도 넣고 이것도 다 넣어버리려고요. 달걀지단, 맛살, 맛살은 일부러 잡채에 넣으려고 김밥에 안 넣었어요. 시금치에 달걀지단까지. 네, 김밥과 남은 재료 다 넣고 만드는 잡채. 잡채를 이렇게 먹을 수도 있었네요. 어허. 물에 불려놓은 게 있어서 했는데 내일 남편 잡채를 이렇게 해줘야 되겠습니다. 내일 또 김밥 재료를 준비해야 되거든요. 넣고 남은 밥도 넣고. 한국 음식을 하면은 안 돼요. 김밥도 한 줄만 말면 되는데 두 줄 말아서 배 터지게 꾸역꾸역 먹고 살찌겠어. 다행이에요. 그나마 한국 음식을 자주 안 해서. 후추만 치면 배부른 한 끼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래, 오래 싸는, 제가 오래 싸는 마지막 김밥이지 싶어요. 지금 일월 십팔일인데 올해 마지막 싸는 김밥이네요.
아침에 출근하기도 바쁜데 막 모든 재료 준비하기 힘들거든요. 치즈를 넣어야겠어요. 시금치를 넣고, 어차피 김밥이나 비빔밥이나 잡채나 들어가는 재료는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김밥 재료 만들면서 잡채해서 남편도 주고 시부모님도 드렸습니다. 김밥 재료 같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거는 잘 진열해 놓고 하나씩 하나씩 챙겨서 넣어야지. 이런 것도 볼까요? 오늘 김밥을 삼 일째 싸가는 거라서 내 김밥을 가져가는 삼 일 내내 근무한 사람은 삼 일 내내 보게 되는 <laughs> 지겨운 김밥이 되겠네요. 다 들어간 거 맞나? 크림치즈, 파프리카도 넣고 다 들어갔나요? 다 들어갔나? 들어간 것 같은데요. 콩다리 먹으면서 아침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색깔 이쁘다. 오히려 맛은 고기가 안 들어간 김밥이 더 담백한 것 같아요. 준비 완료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일찍 일어나서 김밥을 싸는 게 번거롭긴 하지만 그래도 뭐 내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싸는 거니까 가져가야죠.